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역 최신 이슈부터 해묵은 현안까지 뉴스에 담지 못했던 취재 뒷이야기를 거침없이 풀어보는 시간, 충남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충남의 든든한 기자들, 충남의 박지성, 한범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취재요정 김단비 기자 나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늘 특별한 손님 김상경 청양군 보건의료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룰 주제가 뭐 다소 좀 무거울 수 있는데요. 응급실 전전하는 주민들, 충남 의료 대책은 입니다. 응급실을 전전한다. 그만큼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설이 적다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먼저 충남 지역 어, 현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한범우 기자. 네.
예, 일단 좀 감정이입을 한번 해봤으면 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심각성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면, 만약에 뭐 자기의 이제 가족이 급성 심근경색이 의심이 돼가지고 가까운 응급실을 찾았다.
음,
네.
그런데 거기서 치료를 받지 못하고 뭐 다른 병원으로 가야 된다.
네.
그래서 옮겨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 이 총각을 다투는 와중에. 그러면은 좀 어떨까요? 정말 아찔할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근데 충남에서 이런 환자 비율이 전국 평균보다 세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어, 충남도의회 홍기우 의원이 낸 자료에 따른 건데요. 그 이유를 보니까 병실이나 중환자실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응급수술이나 응급처치가 불가능했기 때문으로 나왔습니다. 또, 어, 이제 병원을 옮겨가는 거를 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환자 전원 비율이 가장 높은 그 열 개 지자체, 전국에서 열 개 지자체를 한번 뽑아봤어요.
음,
그랬는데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열 개 중에 다섯 곳이 충남의 시군이었고요.
음.
그 다섯 개 시군이 우리 그 충남방송 시청자가 있는 서산, 당진, 태안, 청양, 홍성이었습니다.
어, 그만큼 지역마다 의료 격차가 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최근에 보니까 뭐 일 인당 의사 비율만 보더라도 단적인 예로 의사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시청자분들은. 충남이 이제 대도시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이더라고요. 얼마나 좀 부족한가요?
딱 <clears throat> 한 문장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인구 대비 의사 수가 충남이 서울의 절반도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국내 인구 천 명당 의료진 수가 이 점 삼 명, 또 아니면은 이 점 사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지역별로 편차가 아주 크다고 해요.
허리, 허리 좀
서울 같은 경우는 의사 수가 천 명당 세 명, 그다음에 높은 곳이 대전 이 점 사 명, 부산과 대구가 이 점 삼 명 정도. 근데 충남은 일 점 오 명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배 정도 서울이랑 차이가 나는 거죠.
계속 답답한 지금 <laughs> 이야기인데, 지금 어쨌든 우리 오늘 원장님 오셨으니까 제가 오늘 해결책 안 내놓으시면은 <laughs> 오늘 집에 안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어, 지역의 의료 인력 부족 문제 오늘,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예.
예, 인프라 부족한 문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일단 우리 김상경 원장님께서 어, 지난해 일월 어, 청양보건의료원장을 부임하셨고 의료 분야에 대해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뭐 쉽게 충남 지역 의료 공백 문제 어떻게 일단 진단하고 계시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그 인구가 많은 그 대도시 지역을 제외한 군 단위는 사실은 공공의료뿐만 아니라 민간의료도 아주 취약한 실정입니다. 특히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그 의료 공백, 의료진의 부족, 뭐 열악한 검사, 그리고 진단 장비의 부족, 아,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그 심뇌혈관 질환은 바로 생명과 이렇게 직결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시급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골든타임을 놓칠까 봐 걱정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특히 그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의료 공백은 특히 그 취약지에서는 거의 손을 써보지도 못하고 골든타임을 놓치는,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바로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로 아주 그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방에 살기 때문에 의료 인프라가 부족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없다라고만 생각할 문제가 아니잖아요. 뭐 의료 시설이 부족한데 누가 오겠습니까? 의료시설이 갖추어져야지만 사람들이 또 찾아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 대해서 시민들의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떻습니까?
뭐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면 충남 지역이 좀 의료시설이 대도시에 비해서 좀 열악하다 보니까 못 살겠다, 이사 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꽤 제 주위에는 있었거든요. 특히 당진이나 뭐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산부인과가 좀 많이 열악한 상황이잖아요. 애를 놓고 애를 기르고 싶은데 그 산부인과가 없고 산후조리원이 없다 보니까 또 인근 다른 지역으로 가서 또 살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 차라리 그냥 그쪽에서 정착을 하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 있으신데, 실제로 작년에 충남 여성정책개발원이 충남 농촌주민복지 요구조사를 실시했어요. 청양, 공주, 논산, 부여 네 개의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이 대상이었는데요. 그 주민들이 현재 가장 필요하면서도 불만족스러운 생활 여건으로 의료 서비스를 꼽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응답자의 삼십 퍼센트가 농촌의 가장 중요한 생활 여건으로 의료 서비스를 꼽았고, 또 반대로 불만족스러운 생활 여건에도 삼십사 퍼센트가 의료 서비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거든요. 정말 필요하지만 또 열악한 곳이 바로 의료 서비스다. 이런 설문조사 결과가 나온 거죠.
계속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왜 원장님을 쳐다보게 되죠? <laughs> 그나마 이제 청양 같은 경우는 보건의료원이 이제 생겨서 의료 서비스가 상당히 확대가 개선이 되고 확대가 됐는데 어, 주민들의 이용도 크게 늘었고요.
네.
원장님 겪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먼저 얘기를 하시기 전에 청양군 보건의료원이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지를
네, 예.
음.
한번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사실 청양군 보건의료원 같은 경우는 모두 공중보건의가 진료를 보던 곳이었어요.
네.
공중보건의라고 하면 군 대신에 이제 복무를 하는 의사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 공중보건의가 뭐 아무래도 군인이다 보니까 휴가를 당연히 갈 수 있잖아요.
음.
그거에 대한 진료 공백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는 복무가 끝나는 시점이거든요. 이 끝나는 시점에는 대거 이제 자리를 비우게 되고, 그리고 문제는 전국적으로 공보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 해마다.
주로, 예.
그러다 보면은 인력 충원을 해야 되는데 급한 섬 지역에 먼저 배정을 하고 하다 보면은 청양군에 이제 배정받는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줄어들, 예.
그러다 보면은 어떤 과는 아예 폐쇄되기도 하고 아예 문을 닫기도 하고, 어떤 보건지소 같은 경우는 한 명의 공보의가 옮겨 다니면서 좀 진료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청양군 보건의료원에 사상 처음으로 전문의가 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좀 의사를 데리고 온 케이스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개선이 됐다고 알고 있는데 원장님도 더 잘 아실 거라고.
그렇죠.
오늘 청양 의료원에서 나오셨나요? 거의 뭐 대변인 역할 하고 계신데요?
취재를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예, 네.
예.
<laughs>
원장님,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아우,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네, 이게 사실 농촌 지역뿐만 아니고 또 이제 충남 일부 도시 지역에서도 뭐 의료시설 시스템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 이게 특히 이제 내포 신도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제 조성 팔 년 차를 맞은 내포 신도시에 종합병원이 지금 없는 아, 상황이고, 어, 불편이 큰 상황인데 종합병원 건립이 추진됐었죠. 예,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뭐 내, 내포 신도시라고 해서 뭐 또 다른 여타의 그런 도심지, 도시 같은 <laughs> 어, 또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또 안 될 것 같긴 해요.
음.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정주 여건이 많이 이제 좀 열악한 형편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의료시설이 부족해서 주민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런 종합병원 유치 목소리를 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지난해 시월, 어, 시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중입자 암치료센터가 이천이십이 년에 내포 신도시에 들어서게 됐다라는 소식이 그때 전해졌는데요. 규모가 뭐 꽤 큽니다. 삼백 병상 이상의 의료진 사백오십 명, 뭐 내과, 외과 등 뭐 해서 진료 과목도 열한 개입니다. 어, 당시에 이제 충남도와 홍성군과 함께 뭐 삼천칠백억을 투자하겠다 이런 투자 협약까지도 어, 체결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협약을 맺은 지 현재 한 일 년도 안 된 시점인데 지금 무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유가 어, 충남개발공사의 토지 매매 중도금을 그 사업자 측에서 지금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결국 최근에는 병원 준공을 일 년 어, 연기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충남개발공사는 계약서에 따라서 오는 시월 십육일 안에 부지 매입비를 내지 못하면은 뭐 계약 해지까지 검토하겠다라는 입장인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발표가 됐을 때 지역 주민들이 되게 많이 기대를 하고 그 호응도 되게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중간에 무산될 위기가 되면 주민들의 불만도 좀 클 것 같은데.
뭐 일단은 지금 중도금을 뭐 내는 기한이 아직까지는 뭐 좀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는 입장인데, 또 만약에 이게 무산이 된다고 하면은 주민들이 뭐 계속 이런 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병원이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의사들, 의료진들이 내려와야 되잖아요. 의료 인력을 양성을 해야 되고 또 유치를 해야 되는데 어떤 노력하고 계십니까? 네. <laughs>
음, 사실은 농촌 지역의 그 의료 인력을 수급하는 그 가장 그 큰 문제가 뭐 보수가 적어서 아니면은 농촌 지역이 뭐 생활 환경이 취약해서 의료 인력을 이렇게 초빙하기가 어렵다, 확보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 외에도 사실은 농촌이라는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은 농촌은 고령층이 많고 또 이제 원래부터 그 의료 취약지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러한 아, 내가 좀 취약지에서 살고 있다 이런 거에 대한 반감, 그리고 대도시에 비교를 해서 그 생활 환경이 좀 좋지 않다 이런 그 속에 약간 그 반감 같은 걸 가지고 계십니다. 그게 이제 조금 작용을 해서 의료인한테 불신으로 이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불신으로 이어져서 그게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데, 거기 와서 근무를 한 의료인이 그걸 이해를 못하면은 실망을 하고 떠나게 됩니다. 사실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이거는 누가 나서서 뭐 해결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누가 어떤 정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서로 조금 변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이 지역 주민들의 뭐 욕구가 아무리 커도 이제 사람들이 욕구가 커서 이제 뭐 뭐가 해도 정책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아 이런 게 있으니까 지금 공감대를 갖고 또 의료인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실은 지역 주민들이 아 우리도 조금 이제는 좀 변해야 되겠다, 좀 변해서 서로 간의 이해의 폭을 좀 넓히면은 아 우리가 조금 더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변화가 있어야만이 아마 그 의료 인력을 힘들게 초빙을 해도 수급을 해도 그 끝까지 거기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좀 일어날 수 있으면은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혹시 의료진 편을 드시는 건가요?
아니죠. 제가 이런 변화를 한 청양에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있으면서 봤습니다.
네.
처음에는 아주 열악하고 뭔가 반감이 있고 막 대-, 도시에서 와서 뭐 이렇게 그런 반감이 있었는데 제가 일 년 육 개월 정도 이렇게 쭉 보니까 서서히 변하는 겁니다.
아, 음,
아, 이 사람들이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해주는구나. 서서히 변화를 해서 지금은 아주 크게 변화가 와가지고 굉장히 믿고 서로 협력하고 좋은 관계가 되니까 여기에 근무하는 그 업무 대행 의사들도 와가지고 아주 즐겁게 소신을 가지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어, 일반 대중들이 알고 있는 뭐 보수 문제, 정주여건 문제, 뭐 그런 문제도 분명히 있지만 그것보다도 어쨌든 힘든, 어떻게 보면 어려운 선택을 한 거잖아요, 의사분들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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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와서 어, 주민들은 그거에 대해 서로 이제 또 인정을 해주고 또 어떻게 보면 고마움도 느끼고 또 의료진은 보람을 찾고 이게 서로 이제 이해하고 소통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음, 그렇죠. 음, 찾고. 그렇죠. 그렇죠.
정리 잘했나요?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런 부분은 또 새로운 측면인 것 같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아,
원장님, 그럼 도심 지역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신 건가요?
예, 예. 도심 지역에 있다가 청양에 사실은 가장 낙후된 지역입니다.
음,
어, 뭐 거의 민간 의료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 없고 그 의료원이라는 그 공공의료가 이것을 대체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 다른 지역으로 치료를 받으러 가려면 일단 차를 타고 멀리 가야 되고 또 전부 고령층이고 혼자 다닐 수는 없고, 거기서 제가 한 일 년 반을 진료를 하면서 어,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지는 겁니다.
음, 아,
안 들리시는 분을 갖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목소리가 자꾸 커지고 또 그, 또 이렇게 열악하신 그 나이 드신 분들은 또 조금만 마음에 안 들으면 화를 내십니다.
아,
그러니까 그걸 참으, 차, 이게 당연하다는 걸 알고 그걸 지역 정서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면은 그냥 실망 탁 하고 아, 난 여기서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고 그냥 가는 겁니다.
아, 아, 저희 정말,
예.
생생한 현장의
네.
예.
예, 저희 감정적인
이야기를. 예.
그렇죠.
부분이 있군요.
예. 그런 지역 그 정서가 이해를 해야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정부에서 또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의대 정원을 충원하는 방안을 일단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 의사제 특별 전형, 어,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어떻게 보시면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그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역 정서가 있는 의료진을 그 지역에다가 배치를 해서 그 지역의 정서를 이해를 하면서 근무를 한다면은 좀 실효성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즉 서울에서 살다가 촌에 와서 근무를 하면 못합니다.
음, 아,
정서가 안 맞아서. 그렇지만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을 이렇게 의사를 만들어서 그 지역에다가 배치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저는 실효성은 있다고 봅니다.
음,
근데 이 제도가 사실은 지금 시작해도 십 년 뒤에야 의사가 배치가 됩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수련을 받고 뭐 군대를 갔다 오면은 십 년이, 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작업을 해도 십 년 뒤의 일이고 십 년 동안 그 미비점을 계속 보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저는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일부 의사분들께서는 이렇게 충원하는 걸 반대하시는데 원장님은 그러면 찬성하시는 걸로?
예. 예, 예. 예, 저는 충분히 실효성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찬성하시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현재 상황에서 아까 말씀하신 어떤 그런 어떤 소통이나 그런 부분 말고 또 추가로 보완이 돼야 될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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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공공의료의 강화라는 말이 나오면 그것이 대표적인 데가 청양군입니다.
음.
아, 청양군은 그 민간의료 부분은 몹시 취약합니다. 이제 쉽게 얘기해서 소아과도 없고, 소아, 청양군 내 전체 소아과 전문의도 없고, 이비인후과 전문의도 없고, 안과 전문의도 없고, 피부과 전문의도 없고, 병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대처를 하려니까 보건의료원에서 이제 이 환자들을 이렇게 진료를 봐주고 있는데 대부분이 공중보건입니다. 근데 공중보건의가 진료를 아무리 잘해도 지역 주민들한테는 그, 그만큼의 어떤 만족도를 얻지를 못합니다. 불만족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공중보건의는 보건의대로 진료를 해도 만족감을 못 느끼고 주민도 만족감을 못 느껴서 사실은 지난 이천십팔, 십구 년부터 이제 청양군이 업무대행 의사라는 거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삼 개과에 이제 내과, 정신과, 정형외과 최고 환자가 많은 과입니다. 그 과를 운영을 해보니까 굉장히 호응도 좋고 다 좋은데 사실은 그 돈이 막대하게 들어가거든요. 일 년에 십이억이라는 돈이 들어갑니다. 한 해만 투입이 되는 돈이 아니고 계속 투입이 돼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청양군 같은 경우에 그 재정이 워낙 열악해서 그걸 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응급실에 그 인력을 투입을 해줘야 되는데 응급실에 투입을 하려면은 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은 여기보다 큰 광역단체, 광역자치단체에서 뭔가 이렇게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고 또 그 지원도 이렇게 좀 꾸준히 할 수 있는 어떤 제도가 좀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결국에는 응급의료기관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지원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취재기자 두 분은 또 어떤 의견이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저는 그 지역에서 또 뭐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지난 그 서산태안 국회의원 선거 때 서산 의료원 문제가 좀 화두가 됐었잖아요. 뭐 후보 간에 뭐 공방도 있고 뭐 이랬는데 좀 뭐 어떤 뭐 주장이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좀 그런 얘기가 지역에서 이제 뭐 정치인들도 이슈화 시키고 뭐 시민단체나 뭐 주민들도 거기에 또 관심이 쏠리고 이렇게 좀 이런 것들을 계속 이슈화하고 쟁점화하는 것이 좀 정치권에서도 움직이고 결국에 또 뭐 제도에 반영이 된다거나 뭐 지자체도 움직일 수 있는, 그래야 조그마한 변화도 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끊임없이 좀 지역사회에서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렇죠.
저희가 학교 만들고 도로 놓고 또 공원 조성하는 것처럼 이 공공의료에 대한 지원도 좀 체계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 줄 평으로 제가 정리한 시간인데 어떻게 준비했나요?
예.
예, 준비했습니다.
아, 예.
아, 지난 그 호국보훈 특집할 때 제가 이거 한 줄평 했었는데 요거 좀 틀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한 줄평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였는데 의료가 없는 지역에 미래는 없다.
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팀장님의, 아, 국장님의 한 줄 평을 들어보고 싶어서 넘기겠습니다.
네.
국장님.
준비 안 했다는 얘기를 포장을 해서 얘기를 하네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저, 저 다음에 이제 원장님이 마무리를 이제 해주실 거기 때문에, 아니 저는 오늘 특별한 내용은 없고 저희 아버지도 이제 위암 수술을 받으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워낙 경황이 없다 보니까 그냥 서울로 갔거든요.
그렇죠.
어느 정도 상태인지 진단을 못하니까 일단은 서울로 어떻게든 갔었던 기억이 나서 저는 계속 이 주제를 생각하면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가 계속 머릿속에 맴-, 맴돌더라고요. 음. 사람이 와서 의료시설을 갖추는 게 아니라 의료시설을 갖춰야지만 사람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공공의료의 확충이라는 그런 좀 측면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특히 그 공공의료의 어떤 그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주민들이 노력을 아무리 해도 그렇고 또 의료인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그 정책을 결정하는 정책 결정자가 거기에 대한 충분한 어떤 공감을 가지고 탁상공론이 아니고 정말 난제가 해결할 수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지역의 그 정치인들, 또 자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보고 있거든요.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이번 기회에.
지역 주민의 그 안위를 지키시는 지자체 장님들, 공공의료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아, 확고한 신념과 그리고 꾸준한 지속을, 아니, 꾸준한 지원을 아, 부탁드립니다.
오늘 마-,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충남 의료 대책 현황 주제로 오늘 얘기 나눠봤는데요. 기자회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